기업들의 실적, EPS 이 추정치를 또 보니까 미국이랑 중국은 좀 꺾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 꺾이는 흐름이 잠깐 멈추면서 단기적으로 오름세를 가져가고 있어요. 이게 만약에 통과된다 하면은 수혜 산업이 뭐가 될까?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굉장히 또 낯설어요.
안녕하세요.
사실 우리끼리 항상 회의를 하는데 이게 또 카메라 앞에서 회의를 하려고 하니까 참 <laughs> 굉장히 어색하고 지금 다들 아픈 것도 아닌데 마스크를 쓰고 <laughs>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데 앞으로는 점점 그래도 조금씩 뭐 편해지면서 다들 얼굴도 좀 공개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자, 아무튼 우리가 이렇게 또 부자티비 구성원들끼리 모였는데 모인 이유가 있죠?
음.
네.
큐피님 우리 왜 모였죠?
저희 그 행부학교 찐쌤의 주도주 완전 정복 수업이 끝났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같이 배워봤을 때 각자 일단 어떤 게 제일 인상적이었는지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우리가 뭐 행부학교를 처음 시작한 계기 자체가 저와 그리고 우리 부자티비 구성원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같이 좀 공부하는 목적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광쌤이랑 찐쌤님 모시고 한번 우리가 같이 배워봤잖아요. 근데 수업을 듣는 것만으로는 이제 공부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좀 이 시간을 통해서 각자 어떤 점들을 좀 느꼈고 그리고 앞으로 투자를 할 때 있어서 어떤 식으로 배운 내용들을 좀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각자의 생각을 서로 간에 또 공유를 하면서 우리 자체적으로도 이를 통해 배울 수 있는 시간을 좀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또 이렇게 모였는데, 그러면은 우리 하람연구원님부터 어떤 점을 좀 느꼈는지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제일 처음 시간에 배웠던 경기란 무엇인가에서 우리는 한 국가의 GDP를 이루는 요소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 GDP를 이루는 거에서 이 GDP를 상승시키는 요인이 시장의 주도주를 결정하고 시장이 오르는 이유를 설명을 할 수 있다면 주도주가 떨어지는 타이밍에 따라서 시장이 언제 꺾이는지를 판단할 수 있구나라는 그런 가격적인 측면, 가격을 제일 최우선으로 본다는 게 되게 신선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주도주가 꺾이면서 시장이 내리기 시작했는데, 그때 저는 이제 실시간으로 들으면서 엔비디아가 꺾이고 있었거든요. 리포트들은 이렇게 아직 value가 싼데 왜 안 사냐라는 식으로 얘기했지만 그게 value의 함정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또 주도주의 특징 하나가 처음에 오를 때 value의 부담이 있었다가 떨어질 때 오히려 value의 부담이 덜어지는 그런 함정에 우리가 좀 빠질 수도 있다는 거지.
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리포트만 보고 뭔가를 판단하면 안 되고 항상 지금 시장의 주도주가 뭔지, 시장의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를 판단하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 부자연구원님은 어떤 걸 좀 느꼈어요?
사실 처음 이 강의를 듣고 나서 가장 많이 느꼈던 거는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러니까 제가 가지고 있던 그 주식에 대한 생각이 아, 이게 내가 정말 근시안적으로 주식을 바라보고 있었구나. 또한 주도주와 특징주에 대한 개념을 나눌 수가 없다 보니까 시장이 이게 지금 불타오른다. 이 돈이 여기에 쏠린다. 라는 생각은 언제나 갖고 있었지만 이게 이 주도주로 인해서 시장이 오른다. 그리고 주도주가 이제 끝남으로써 시장이 떨어진다. 라는 그런 느낌을 이때까지는 피상적으로 느꼈다면은 진쌤 강의를 듣고 나서 아, 주도주였구나라는 뭔가 구체적인 시야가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이 다음에 주도주는 무엇일까? 아니면 내가 주도주를 알아볼 수 있을까? 라는 그런 좀 궁금증 아니면 공부를 해야 된다는 좀 열망이 생겼고 가장 큰 거는 아, 내가 주식을 오래 한다고 해서 제대로 아는 게 아니구나. 정확하게 제대로 배운다면은 좀 더 내가 주식에서 실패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큐피님은 어떤 걸 좀 느꼈어요?
저는 찐쌤이 알려주신 대형주 중에서 왜 오르는지 모르는 주식을 산다라고 말씀해주신 거였는데 주식을 공부해보고 사야지 모르면 사면 안 된다는 관점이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고 이런 투자 방법으로 한번 직접 투자를 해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이게 공부를 한다고 쳤을 때 뭐부터 공부를 할까 좀 막연하긴 하거든요. 평소에 큐피디님이 좀 관심 있고 좀 재밌어 했던 뭐 산업이나 이런 게 좀 있었어요?
저는 제약바이오가 아무래도 네.
제약바이오. 오.
왜냐면 많이 물려 있거든요.
<laughs> 물려있으면 싫어지지 않아요?
뭐 나중에 언젠간 오르겠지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큐피디님은 앞으로 제약바이오 쪽을 좀 공부해 보는 걸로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
네.
그 전에 저는 찐쌤의 강의를 듣고 어떤 걸 좀 깨달았냐면, 첫째, 야, 강의 너무 잘하신다. 사실 우리가 찐쌤이 투자를 잘 하신다라는 거는 워낙 21년차 prop trader 그 경력으로 이미 끝난 거잖아요.
맞습니다.
검증이 다 끝났는데, 야, 그런 상황에 이렇게 강의까지 잘하시면
반칙입니다.
우리 같은 사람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나 같은 사람 어떻게 해야 되나? 좀 이러면서 그 부분도 저는 좀 많이 배웠어요. 와, 이런 식으로도 강의를 할 수 있구나. 두 번째는 사실 찐쌤이랑 저랑 투자 관점에서 조금 비슷하면서도 다른 게 둘 다 top-down 분석을 해요. 뭐냐면 큰 그림부터 보는 거예요. 찐쌤도 말을 하셨어요. 경기부터 봐야 된다. 그래서 경기가 좋은 쪽을 봐야 되고 안 좋은 쪽은 쳐다보지도 말라 했을 때 한 가지 기준을 잡아주셨던 게 인플레이션, 그죠? 기본적으로 물가가 상승하고 경기가 좋아지는 국면에 우리가 투자를 해야지, 디플레이션, 물가가 하락하고 경기가 안 좋은 국면에 투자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자체가 기본적으로 top-down을 보는 거거든요.
전체 경기 시황에서 좋은 쪽, 앞으로 올라갈 쪽에 투자를 한다라는 것이고, 그러면 찐쌤은 여기에서도 이쪽이 좋은데 그러면 지금 당장 이 좋은 시장, 좋은 경기를 누가 이끌고 있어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기준이 이제 혁명 없는 경기 활황, 그다음에 혁명 있는 경기 활황으로 구분을 하셨는데, 이 분야에 있어서 제가 나름대로 생각한 현재 시장의 주도주는 무엇이고 이 주도주가 나오는 배경을 좀 기준으로 삼아 앞으로 주도주가 무엇이 될까에 대한 나름대로 좀 공부한 내용 한번 좀 풀어봐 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자, 그럼 수빈쌤의 짤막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자, 제가 나름대로 이 반도체 다음 주도주가 무엇이 될까를 생각을 해봤을 때 찐쌤 강의에서 나왔던 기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찐쌤은 이제 혁명이 없는 경기 활황과 혁명이 있는 경기 활황에서 주도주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자, 근데 혁명이 없을 때의 그 예시를 들어주셨던 게 어떤 예시가 있었냐면은 전쟁이 나타난다거나 아니면은 특정 국가의 산업화가 나왔을 때, 그래서 새로운 기술 발전이 없는데도 전쟁이 일어나면 어떻게 해요? 전쟁이 다 끝난 뒤에는 뭐 폐허를 복구해야 되겠죠.
네.
지금 막 얘기가 나오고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우크라이나 뭐 재건 관련된 이슈가 뜨는 것처럼 국가 산업화는 이제 앞서서 중국의 산업화 이런 것들을 좀 예시로 들어주셨는데, 근데 저는 지금 시장도 이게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왜? 전쟁 벌어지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최근에도 중동 전쟁이 굉장히 이슈화가 되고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끝났나요? 아직도 안 끝났어요. 여전히 남아있죠. 그래서 크게 러우 전쟁이 있고 그 다음에 중동 전쟁이 있다. 근데 이것보다 저는 더 크게 보고 있는 게 계속해서 저는 관심을 갖고 있는 이제 미중 전쟁은 아니지만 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혁명은 없겠지만 전쟁으로 말미암아 국가 간에 뭔가 마찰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고 이로 말미암아 경제적으로도 변화가 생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고, 그다음에 국가의 산업화 부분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떤 국가가 또 큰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는가를 생각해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 그 다음에 인도, 크게 두 국가를 좀 생각을 해봤어요. 코로나 이후로 미국은 엄청난 타격을 받았어요. 왜? 제품을 생산을 해야 되는데 생산 공장이 다 중국 쪽에 가 있네. 근데 코로나가 미국에 발생한 것도 아니고 중국에 발생했더니 야, 우리가 만들어 달라고 하는 제품들 아예 생산이 안 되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깨우친 미국이 리쇼어링 안 되겠다. 야, 공장 다 들어와. 미국 쪽으로 다 들어와. 가뜩이나 우리 미중 분쟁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중국에 의존할 거야 하면서 중국을 압박하는 대신에 여기에 있던 공장을 미국 쪽으로 가지고 오는 이러한 산업화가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사실 찐쌤은 이 혁명 있는 경기 화랑을 좀 강조해 주시면서 최근 시장이 이러하고 그래서 현재의 AI가 강세를 가지고 가고 있다. 이 부분 너무나 공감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부분도 우리가 같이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나라 관점, 좀 더 국내 주식 관점으로 바라봤을 때 그러면 우리나라가 이 AI라는 혁명에 있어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산업은 무엇일까? 뭐가 될까요?
반도체,
그쵸? 아무래도 반도체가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게 되겠죠. 이 부분은 AI라는 혁명이 지속될수록 계속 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이 수혜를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자, 근데 혁명이 없는 경기 화랑 부분에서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 전쟁으로 말미암아 우리나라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있을까?
방산?
방산.
방산. 오, 큐피드님, 방산에 대해서 직접적인 수혜를 우리나라가 받습니다. 왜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이 빵 터졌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했던 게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 주변의 동유럽 국가들까지도 벌벌 떨게 된 거예요. 야, 큰일 났다. 우크라이나로 저렇게 갑자기 두드려 맞았는데 우리나라도 우크라이나 털리면은 그 다음 우린데 하면서 어떻게 해요? 방어 무기를 사들이기 시작합니다. 원래 미국에 사들였어야 되는데 미국의 무기는 워낙 인기가 많아. 심지어 또 비싸. 납길도 길어. 당장 야, 우리 지금 일촉즉발 상황이야. 우리 당장에 방어 무기가 필요한데 이 무기를 누군가한테는 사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고르고 고르다 보니까 이게 우리나라한테 온 거죠. 그래서 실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터진 이후로부터 방산주의 랠리가 우리나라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방산주가 재밌는 게 증시가 최근처럼 한 번씩 무너질 때 있죠. 불패 신화였어요. 증시가 무너질 때마다 방산주를 사면 돈 벌었다. 그게 우리가 이 부분을 간과하면 안 되는 이유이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해보고, 자, 중동 전쟁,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이후로 계속해서 이란까지도 분쟁이 심화됩니다. 자, 중동 전쟁으로 말미암아 우리나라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있을까? 아, 저는 아직 모르겠어요. 네, 좀 더 공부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미중 분쟁. 미국과 중국이 분쟁을 합니다. 이게 점점 점점 어떻게 돼요? 심화되고 있죠. 네, 실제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도 중국을 더 압박하려고 할 거고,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은 이 부분이 좀 더 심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런다라고 봤을 때 미중 분쟁이 앞으로 장기화되면서 자, 얘네들이 싸움에 따라 우리나라가 그 옆에서 쭉쭉 빨아먹을 수 있을 만한 수혜 산업이 뭐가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첫 번째 2차 전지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반도체입니다. 이게 조금 어렵다 생각하시면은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미국이 분쟁을 하고 있겠지만 동시에 또 산업화를 하고 있어요.
미국은 지금 어마무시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변화를 하고 있다는 거고, 투자를 한다라는 것 자체는 그로 인해 누군가는 또 돈을 벌고 있다라는 거예요. 미국의 변화로 어떠한 변화가 나오고 있는가를 봤을 때 가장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미국 정부의 정책. 바이든 정부로 들어서면서 어떠한 정책들이 펼쳐지고 있었느냐? 크게 세 가지 법안입니다. 인프라, 두 번째 IRA, 세 번째 반도체. 자, 이 세 가지 법안이 나왔어요. 자, 인프라 깔겠다 이거예요. 공장 짓고, 그 다음에 지금 또 AI 하니까 막 데이터 센터 짓고 여러 가지로 또 지으려고 하다 보니까 전력 부족해, 발전기, 이런 식으로 계속 산업화를 이루어 가려고 하는 게 인프라 법안이지 않나. 두 번째, IRA. 전기차 부분에 있어서 기존에 중국 쪽 의존도가 높았었는데 이 부분을 줄이고 다른 국가들 거 쓰자, 우리 자체적으로 쓰자, 내지는 신재생 에너지 부분도 마찬가지. 마지막 세 번째, 반도체 지원. 반도체도 생산 부분에 있어서 중국 쪽의 의존도가 컸었지만 이 부분을 덜어내고 싶다라는 부분이잖아요. 자, 결국 미국이라는 나라는 엄청난 산업화를 또다시 하고 있고 이 가운데에서 중국을 배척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중국이 가지고 있던 부분을 우리나라가 가지고만 올 수 있으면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는 또 혁명 없는 경기 활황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본 거였어요. 그렇다라고 봤을 때, 자, 인프라 법안에 따라 우리나라가 굉장히 크게 수혜를 받고 있는 게 변압기. 변압기 하면은 HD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이런 기업들도 계속 올라가요. 이걸 가지고 주도주라 얘기를 안 할 수가 있을까 싶어요. 1년 넘게 강세를 보였던 종목이 특징주가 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그 다음에 IRA. 지금은 좀 힘이 떨어졌죠. 왜? 트럼프가 된다고 하니까. 트럼프가 자꾸 이거 안 한다, 폐지한다 이러고 있으니까. 하지만 자, 바이든 정부 때 어떻게 됐을까요? IRA로 인해 2차전지가 엄청난 강세를 보여줬어요. 1년 동안 주도주였습니다. 아니 거의 2, 3년 내내 주도주였어요. 그 다음에 반도체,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지금 시장의 주도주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두 가지 기준이 다 부합한 상황이지 않나. 굉장히 먹거리가 많다. 그래서 반도체도 있고 방산도 있고 뭐 변압기, 그 다음에 2차전지, 또 반도체 여러 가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봤고, 그러면 이거 말고 또 새로운 주도주가 뭐가 될까를 생각을 해봤을 때 최근에 이 미중 분쟁이 계속해서 더 심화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미국의 정책적인 부분이 이 세 개 외에 추가적으로 또 뭐가 나오고 있느냐를 살펴봤을 때 대표적으로 미국의 생물보안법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중국의 제약바이오 산업 죽이겠다 이거예요. 야, 코로나 이후로 이 인프라, 뭐 전기차, 반도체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 생산 부분에 대한 의존을 미국 입장에서 중국에게 너무 많이 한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한 리스크를 느꼈죠. 근데 이 부분이 어디에도 있었냐면 제약바이오 산업에도 있었던 겁니다. 미국이라는 나라는 어마무시한 빅파마 기업들을 갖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떤 특정한 치료제, 약품들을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기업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개발은 하지만 생산은 누가? 다른 기업들이 다른 국가에서 해주게끔 위탁을 한 거죠. 반도체를 그렇게 위탁 생산 맡겼듯이. 그 중에서도 중국 쪽의 비중이 상당히 높았다고 해요. 왜? 너무 싸니까. 자, 근데 코로나 때 딱 미국은 느꼈죠. 야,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우리가 지금 백신도 필요하고 치료제도 필요한데 거기다가 심지어 우리 기존에 먹던 약품들도 필요하고 코로나 때문에 인간의 면역력이 낮아져가지고 몇 타 다른 약들도 많이 먹게 되는데 이 많은 약들을 생산해서 어찌됐든 납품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 다 중국이 주무르고 있네? 야, 얘네가 우리 약품 안 만들어주면 어떡해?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야? 이런 위험성도 있겠지만 더불어 최근에 미국에서 또 핫한 치료제가 뭐가 있냐면 비만 치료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생산하는 것도 되게 공장이 부족할 정도로 어마무시한 약품을 지금 미국이 많이 만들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많이 먹고 있는데 이 생산이 중국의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좀 쎄한 거죠. 그래서 실제 미국의 그런 제약바이오 산업 내 기업들이 반기를 듭니다. 야, 이거 동시에 또 미국에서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중국의 의존도가 너무 높은 거예요. 미국 입장에서 이게 납득이 될까요? 가뜩이나 분쟁하고 있는데 좀 어렵겠죠. 그래서 실제 이 생물보안법이라는 거를 5월에 발의를 해가지고 하원에서 상원으로 또 대통령 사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게 빠르면 올해 통과될 수도 있어요. 그런 와중에 이게 만약에 통과된다 하면은 기존의 미국 입장에서 제약바이오를 생산을 맡겼던 중국을 배척하고 이거를 또 누군가한테는 대신 맡겨야 될 거 아니에요. 대신 맡긴다고 봤을 때 누구한테 대신 맡길 수 있을까? 그 부분도 우리나라의 가능성도 많이 높아 보인다. 왜냐하면 전 세계에서 이제 이런 약품을 위탁 생산하는 거를 CDMO 산업이라고 부르는데 이 CDMO 분야의 글로벌 top 5 안에 드는 기업이 우리나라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래서 최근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주가를 보면은 심심찮게 올라가고 있는 거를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국내 이제 의약품 관련된 산업 기업들의 실적, EPS 이 추정치를 또 보니까 미국이랑 중국은 좀 꺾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 꺾이는 흐름이 잠깐 멈추면서 단기적으로 오름세를 가져가고 있어요.
이게 만약에 이 보안법이 통과된 이후로 더 강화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고, 그러니까 이 CDMO라는 산업을 우리는 좀 더 주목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다. 당장에는 이 법안이 통과된 게 아니기 때문에 당장 우리나라가 수혜를 받을까에 대한 부분은 물음표지만, 제가 좀 공부를 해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낌새가 나타나고 있는 게, 이거에서 좀 피하고 싶어가지고 중국 기업이 미국 쪽으로 청탁금을 기존보다 4배 가까이 내고 있다고 해요. 네. 중국이 이미 문제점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 근데 그런 상황에 미국이 이 부분을 물을까? 제가 봤을 땐 더 강화하지 않을까? 라는 가능성을 봤을 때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미리부터 좀 공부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제 생각은 현재는 이 두 가지의 경기 화랑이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가운데 우리가 메인으로 봐야 될 주도주는 AI, 그 다음에 방산, 그 다음에 인프라 쪽, 그 다음에 IRA, 그 다음에 새롭게 이런 제약바이오 쪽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이 방산 부분에 있어서 국내 조선 산업도 부각을 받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얘기하겠고, 일단 오늘 이 시간 주도주 완전 정복 찐쌤의 강의를 통해서 제가 나름대로 생각해본 다음 주도주의 향방 얘기해봤습니다. 제가 짤막 강의 통해서 나름대로 반도체 다음 주도주는 제약바이오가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좀 제시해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제약바이오가 아무래도 7월 한 달의 상승률을 제가 정리했는데 가장 섹터군이 다양하고 또 많이 올랐거든요. 거의 제약바이오만 올랐다고 봐도 될 정도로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8, 9월에도 그런 흐름을 이어가 주지 않을까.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기도 하고, 제약바이오가 원래 금리 인하로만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었는데 트럼프가 당선된다면 이제 트럼프 리스크가 시장에 나오기 시작하면서 트럼프가 강력하게 제약바이오에 긍정론을 가지고 있는 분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거는 좀 약간 걱정입니다. 이 미국 대선에 의해서 뭔가 불확실성이 섞이지만 않으면 더 좋지 않을까.
수빈쌤 강의를 들어보면은 반도체 다음 주도주는 무엇인가 얘기를 했을 때 위탁 생산하는 그런 주식들이 오를 수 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근데 한 달 전에 셀트리온 회장이 미국에서 계속 영업하는 그런 영상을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또 연결되는 게 아닌가라는 뭔가 느낌적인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돈의 흐름 얘기해 주셨는데 찐쌤도 주도주를 잡을 때 가장 높은 퍼센트지로 얘기한 게 추세였거든. 그 추세적으로 봤을 때 최근에 제약바이오 종목군들의 추세가 굉장히 좋았더라고요.
이게 한 가지 좀 살펴볼 만한 게 제약바이오 업종 지수 차트 한번 봐봐요. 주봉상으로 보면은 바닥에서 추세를 상방으로 좀 잡아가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추세가 좀 이어간다면은 하반기 내년까지도 좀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아닌가라는 부분도 우리 한번 공부해 볼 만한 포인트가 아닐까 싶더라고요.
제가 물려서 그런 건 절대 아닌데 저도 다음 주도주가 제약바이오인 것 같아요. 왜냐면
개인적인 감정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laughs> 희망사항.
<laughs> 희망사.
<laughs>
<laughs> 계속 파란불이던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이 요즘 빨간불이 보이더라고요.
최근에 제약바이오 유난히 강하긴 했어요. 반도체가 좀 식어줄 때 시장이 크게 무너지지 않은 상황 속에서 수급이 제약바이오 쪽으로 좀 많이 들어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 저도 한 가지 좀 체크를 해봤는데 저번 한 주간 외국인들이 금액 기준으로 가장 많이 일주일 동안 사모은 주식이 삼성바이오로직스였어요. 저번 주에 시장이 급락했잖아요. 급락했다가 반등하는 상황에서 외국인들이 삼성바이오로직스 제일 많이 샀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체크 포인트가 아닐까. 그러면 오늘 미팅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할까요?
근데 저는 형강이 너무 재밌었거든요. 근데 이게 영상에 다 안 담겨서 너무 아쉽더라고요.
아, 그죠. 그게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저희끼리만 배우기에는 너무 명강이다 보니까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배워보는 건 어떨까요?
강의실에 시청자분들을 초대하는 거예요?
그쵸?
몇 분이나 초대할까요?
너무 많으면 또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으니까 부자티비에서 한 명, 주식 원탑에서 한 명 이렇게 뽑아보는 건 어떨까요?
찐쌤 구독자 한 분, 우리 구독자 한 분, 이렇게 총 두 분 모셔보는 걸로.
네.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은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진행하는 걸로 할까요?
네.
오케이.
네, 좋습니다.
그럼 진행시켜.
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촬영 때부터 우리 구독자분도 한 분 또 모시는 걸로 해가지고 큐피디님께서 직접 초대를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네.
어떻게 당첨되는 겁니까?
커뮤니티에다가 공지를 올리죠. 네, 공지를 올려서 댓글 이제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 우리 큐피디님께서 직접 픽하는 걸로 해가지고 한 분 모셔보는 걸로 합시다.
음.
그 댓글을 잘 남겨야지 뽑히는 겁니까?
당연하죠. 큐피디님 마음에 들어야 됩니다.
아.
네.
아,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큐피디님이 좋아하실지를 한번 생각을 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간택되지 않을까.
아,
그러면은 우리 행부학교 끝난 이후로 우리 또 부자티비 구성원들끼리 진행한 미팅, 첫 번째 공부 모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 상당히 알찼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다음에도 이렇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